여기는 마하나라는 마을에 있는 초등학교입니다. 자, 오늘 또 이곳에서 베타월드 주제로 하는 교육이 있어서 제가 하루 일일 강사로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마을 규모는 작은데요. 학교가 아주 좋습니다. 아, 학교 건물도 예쁘고요. 그리고 건물 자체도 또 많아요. 운동장도 아주 작으면서 어, 양쪽으로 교실이 들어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할 장소인데요. 어우, 엄청 깨끗합니다. 일단 바닥을 볼까요? 와, 바닥이 타일 엄청 깨끗하고요. 어, 의자도 잘 준비되어 있고 뒤에 있는 칠판도 엄청 깨끗해요. 아, 어, in Arab 나무 한 그루, in 토마토, pomme 사과, 그리고 in 바나나, 바나나까지 이제 교육 준비 중입니다. 학교 옆쪽에 모스크 건물이 보이는데요. 와, 모스크. 제가 이제 뭐, 이제까지 본 모스크 중에서 마을에 있는 모스크 중에서는 제일 아름다운 것 같아요. 외벽이 깨끗하죠? 깔끔하고 외벽을 전부 타일로 다 붙였습니다. 와, 놀라운데? 얘는 유칼립투스 나무를 많이 심었는데요. 이야, 이 유칼립투스 나무 엄청 고생하면서 컸네요. 누군가가 여기를 다 끊었고요. 끊고 나니까 옆에서 다시 새로운 줄기가 나고 있고, 아, 유칼립투스 생명력 하나는 정말 멋집니다. 끈질깁니다. 에, 옆쪽으로 가면서 다 유칼립투스가 전부 고생을 하고 있어요. 여기도 누군가가 저 줄기를 다 잘라가지고 엄청나게 고생하면서 크고 있고요. 있는 이 유칼립투스는 조금 다르죠. 어, 뻗은 게 완전 직선으로 하늘 높이 뻗었습니다. 아, 종이 다른 유칼립투스예요. 예, 이렇게 위쪽으로 곧게 뻗는 유칼립투스가 있고요. 예, 막 어지럽게 크는 그런 유칼립투스가 있고요. 이렇게 곧게 뻗는 유칼립투스가 이용 가치가 더 높겠죠. 어, 유칼립투스 얘는 좋다. 우리 집 어, 담 주변으로 계속 둘러가면서 이 나무를 심을 예정입니다. 유칼립투스가 아주 잘 크고 있네요. 오늘은 사람들이 엄청 빨리 왔어요. 제가 놀랐습니다. 시간을 지켜주었고요. 벌써 뭐 거의 다 왔습니다. 와, 세네갈에서 이런 일이 있다니. 아주 시간 약속을 철저하게 지키는데요, 이곳 마을은. 저의 강의 시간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엄청 덥습니다. 엄청 더워. 땀이 막 등에 줄줄줄줄 흐릅니다. 땀으로 목욕을 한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강의 후 설문조사 시간입니다. 여기는 학교종이 있네요. 어, 학교종, 학교종이 있어요. 네, 한번 쳐볼까요? 맞췄어. 광주.
Japonais. La japonais, veni.
네, 꼬레.
Kore, kore, kora.
어, 꼬레.
Kora. Kore, kore.
샌드. 샌드. 아, 옷 예쁘네.
Lepune.
교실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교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칠판이고요. 저기는 아마 선생님이 앉아 계시는 자리고, 저쪽은. 자, 빠시노아, 저 꼬레, 꼬레. 꼬레도 십. 자, 여기는 우리 집 공사가 한창입니다. 지금 저기 옥상에 기둥이 우뚝 솟았죠? 저기 기둥은 저기 계단 올라가는 저 위에 상구조물에서 이쪽으로 새로운 지붕을 하나 연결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기둥을 만들었고요. 어, 상당히 난공사였습니다. 이미 있던 콘크리트를 또 다 뜯어내고요. 이렇게 좀 보기 흉하지만 다시 콘크리트 기둥을 만들었습니다. 여기다 철근 넣고 자갈 넣고 시멘트 넣고 믹스해서 기둥을 만들었는데, 어, 특이한 게 기둥을 만드는 과정에서 저기 조그마한 구멍이 생겼거든요. 그런데 아침에 저기에 저기 안에서 새들이 나와요. 새들이 저기 안에다 집을 지었습니다. 이야, 하루 만에 새가 어떻게 저기다가 지푸라기 물어다가 자기 보금자리를 만들었네요. 야, 이게 새가 이거 번지수 잘못 찾았는데 미안하다 새들아. 오늘은 저기를 또 다시 메꾸어야 하는데요. 음, 옥상에서 바라보면 에, 저기 계단 올라오는 저기 위에서부터 지붕을 내서 어, 여기 바로 앞에 여기 포토 여기 기둥까지 지붕을 내려고 합니다. 길이로는 약 삼 미터, 삼 미터 정도고요. 이렇게 하는 목적은 여기서 제가 잠을 자려고 해요. 아, 밑에 바닥에서 텐트 치고 잤더니 개미가 워낙 많이 올라와서 안 되겠어요. 이제 옥상에서 좀 더 시원하게 개미 없는 세상에서 잠을 좀 자려고 여기 삼 미터, 삼 미터만 제가 잠잘 공간을 어, 구조물을 만들려고 합니다. 구독자님들이 뭐 방수 많이 걱정을 하셨는데요. 나머지 이쪽 위에는 전부 타일을 깔 예정입니다. 세네갈은 뭐 방수 재료도 없고요. 방수라는 단어 자체를 안 써요. 그만큼 방수에는 뭐 전혀 방수 제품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 집에서 하듯이 타일을 깔아서 이곳을 방수 겸 또 옥상을 또 새로운 공간으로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옥상 타일 공사는 시작할 거고요.
예, 타일 공사를 위해서 아래에 보면 모래 있죠. 지금 계속 모래를 퍼나르고 있습니다. 모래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겠죠. 총 옥상의 면적이 타일 깔 면적만 구십구 평방미터입니다. 여기 옥상 위에 새로운 간이 움막, 간이 움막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 간이 움막이 완성이 되면 어, 또 다른 형태의 집 구조가 될 거고요. 제가 여기다가 등나무를 심어서 이, 이쪽으로 올리려고 합니다. 저기 위쪽으로 올려서 어, 등나무가 뻗으면 아무래도 지붕도 시원해지겠죠. 그러면 좀 더 쾌적하게 여기서 잘 것 같습니다. 이게 삼 미터 삼 미터니까요. 한 세 사람은 충분히 잠을 자도 될 것 같습니다. 보자. 여기에서 여기까지잖아. 어우, 뭐 세 사람이 아니라 한 네 사람은 자도 되겠는데요. 예, 좋습니다. 사실은 전체 지붕을 다 하려고 했는데요. 전체 지붕을 다 하려니까 돈을 약 한 사백만 원 정도 달라고 하길래 요것만 삼 미터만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예, 사랑스러운 등나무는 오늘 또 잎이 아주 많이 났군요. 좋습니다. 쑥쑥 자라가라 등나무야. 자, 요것은 모르집, 집 외벽이 깔끔하게 어, 미장이 되었습니다. 모르집 부엌에 들어갈 그 상판이고요. 허리춤까지 높이를 맞춰서 상판을 저렇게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부엌을 들어가면요. 자, 여기 왼쪽에 상판을 하나 만들 거고, 다시 또 정면 이쪽에도 길게 상판을 만들어서 한쪽은 조리 공간으로 쓰고 또 한쪽은 뭐 각종 조미료라든가 음식 재료를 얹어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와, 이게 우리 잠자리인데요. 야, 우리 잠자리 밑에서 정갈이 나왔어요. 정갈이. <laughs> 아, 방금 우리 정갈 여기다가 죽였, 죽였습니다. 사체만 지금 똥갈이 났네요.
예.
와, 깜짝 놀랐다, 이거. 야, 다행이네요. 내가 어제 한번 물린 것 같은데 어쩐지 막 홍쌤 혹시 물린 거 아니에요?
저도 이 발가락이 이게 마취된 거 마냥 그랬었는데 물린 거 아닌가? <laughs> 아니, 아니겠죠?
야, 우리가 알게 모르게 한 번씩 물린 것 같아요.
개미한테 물렸어. 응?
저도 지난번에 엄청 물리가지고 여기 막 엄청 발이 부었었는데 이게 뭔가 싶었는데 이제 보니 정갈한테 물린 것 같은데, 다행히 얘가 좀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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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비슷해서 음.
정갈 새끼.
조금 독이 덜 했나 봐요. 대단하다 진짜. 정갈, 정갈하고 같이 잠을 잤다니. 아, 요 밑에 정갈이 숨어 있었네.
음, 양떼들이 아침에 또 지나가네요. 아, 여기는 오늘 맹겐보이 학교인데요. 지금 유칼립투스가 이제 막 애들이 학교에 등교를 하고 있고요. 하고 있네요. 저기 몇 분, 몇 명이 나와 있고, 유칼립투스를 보러 나왔는데, 우와, 유칼립, 유칼립투스, 어, école? 뭔가 뭐야? École?
Megan
음, 아주, 오, c'est bon. 음, 유칼립투스 c'est bon? C'est bon? 어, c'est bon. 야, 지금 유칼립투스가요, 한 십 미터 더 큰 것 같아요. 십 미터가 뭐야? 야, 밑에 저렇게 나무를 잘랐는데 이렇게 자꾸만 자라네요. 가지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음. 유칼립투스 c'est bon? C'est bon? 응, c'est bon. C'est bon, c'est bon. C'est bon, c'est bon. 어. 우와. 음. 들어오자마자 여섯 그루하고 헤헤헤. <laughs> 애들이 관심이 많나 봐요. 자기하고. 와, 여기 나무들이 담을 따라서, 음, 담을 따라서 저렇게 쭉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합니다. 어, 멀리서 찍는데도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엄청 자라고 있어요. 또 잘라서 쓰고 또 잘라서 쓰고.
아, 이게 우리 박사님 댁 담 있는데 거기 담과 집 사이에다가 요거 심으면은 이 층까지 시원해지겠는데요. 엄청 시원해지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렇게 유칼립투스가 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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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Wala janto. Jant jant.
응?
Jant.
응. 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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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로
Wala.
응? 응? <laughs>
Moom ñëwal ba ko.
봐봐 봐봐. 예. 이쪽에도 이렇게,
Am nga
학교 뒤에도 이렇게. 어, 어. 암함두빌라 암함두빌라. 야이노? 노스 노스
Na so ini l'argent.
라나.
Ça veut dire pas de payer le mburu.
음. <laughs> 빼봉 빼봉 그, 그, 우물가에 올챙이 한 마리 꾸물꾸물. 잘했었는데 이 친구. 이 친구도. 음. 아, 요건 불꽃나무.
Ah, du kukuna.
어, 불꽃나무. 어.
Kamu ke
음, 음, 음. 음, 세봉.
C'est bon.
세봉.
C'est bon,
세봉, 세봉. 꼬르자, 꼬르자.
Korja.
어.
Nah.
음. 꼬르자 나무고요.
Kore jangan ngono ah.
<laughs>
C'est bon.
여기는 에꼴, 에꼴. 위.
Kalau guddi bi ma taxaw
에꼴. 우와. 이렇게, 아, 세봉. 세봉.
오, c'est bon.
Aja,
뭘 적어 놓은 것 같아요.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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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학인가 봐요, 수학. 숫자가 나오고. 음. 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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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와. 좋습니다. 유칼리, 유칼리, 음, 유칼리. 음. 여기에도 유칼립투스가 크게 하나 서 있고요. 이 담을 따라서 쭉 유칼립투스가 있는데요. 요거는 그때 박사님 유튜브에서 나온 애들이 이제 담 따라서 쭉 심은 거가 지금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저 조그만 유칼립투스 보이시죠? 저게 다 담 따라서 애들이 그때 박사님하고 학교 선생님하고 심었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커요. 이렇게 커졌어요. 이야, 이게, 이게 이제 또 한번 크면, 이게 지금 철조망 위로 막 엄청 컸죠. 철조망 위로 막 엄청 컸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살아난 거죠. 이렇게 완전히 살아났어요. 아, 이게 이제 커지면 또 굵어지면 저기 보십시오. 저기까지 지금 박사님이랑 애들이랑 포트에다가 심었던 거 기억하시죠? 이거 확실히 철조망이 있으니까 또 관리를 했나 봐요.
밑에 가지치기를 조금 해주면 조금 더 클 수 있고요. 와, 저기까지, 저 학교 뒤에까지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자라고 있고요. 야, 작은 건 작은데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또 큰 건, 큰 것도 보이고요. 야, 세봉. 오! 아, 한번 들어갔다 오니까 가시가 이렇게 따꼼따꼼하죠. 따꼼따꼼합니다. 지금 뭐 이제 애기들이 엄청 들어오는데요. 애기들이 엄청 이제 등교를 하나 봐요. 여덟 시 되니까. 야, 유칼립투스 엄청 싱싱하네, 이건. 이렇게 담, 그 담 따라서 유칼립투스가 잘 자라고 있죠. 이거는 우리 박사님이랑 애들이랑 같이 포트에다가 심어서 담 옆에 엄청 싱싱하게 자라고 있고요. 이게 조금 지나면은 엄청 높아질 것 같아요. 야, 좋다. 뭐라고? 어, 관심 많은가 봐요. 응.
안녕하세요. 어슬렁 어슬렁 아프리카 한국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저와 홍 선생님은 세네갈에서의 일정을 무사히 마치고 귀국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깜짝 번개 모임을 공지를 하려고 합니다. 네, 바로 내일입니다. 십일월 십삼일 월요일 오후 세 시부터 모이고요. 장소는 서울 장충동 하우스 커피 앤 디저트, 이름이 조금 기네요. 하우스 커피 앤 디저트 집에서 모이기로 했습니다. 찾아오시는 길은 지하철 삼 호선 동대 입구역 육 번 출구에서 약 삼백구십육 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여기가 동대 입구역이고요. 여기서 조금만 걸어오면 하우스 커피 앤 디저트가 있습니다. 정말 깜짝 번개 모임이죠. 에, 이름 그대로 번개 모임입니다. 아마 많은 분이 참석을 못 하실 것 같고요. 어, 참석을 못 하셔도 저는 갈 거니까 저와 홍 선생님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요, 여기 밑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구육삼공 공공공구 번으로 어, 오시겠다는 전화를 먼저 주시고 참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시차라 그러죠. 아, 시차 적응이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시차가 적응이 안 돼서 머리가 좀 띵한데요. 예, 그래도 여러분들 빨리 뵙고 싶어서 일단 번개 모임을 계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내일 깜짝 번개 모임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